자 펜트론이 뭐 이런 상황이 지금 왔죠. 근데 하나 진짜 말씀드릴게 지금 작전 의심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얘들 거의 뭐 작전일 확률 높은데 작전 의심 종목입니다. 일단 뭐 작전을 떠나서 이제 현재 시장의 재료를 파악을 해야지 얘가 진짜로 올라갈 놈인지 작전인지 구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재료부터 먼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이제 아이폰을 차단한다 중국에서 이제 이중 반도체 전쟁이 어 일어날 거다 하면서 어, 이제 계속 이슈가 되고 있죠. 근데 생각하신 게 아니 반도체 전쟁이 일어나면은 반도체에 어, 타격이 있는 거 아니야? 라고 물음표를 짓는 분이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는 달리 생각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자 중국도 현재 반도체를 정말 잘 만드는 기업자 이런 나라예요. 거의 자 우리나라를 통미까지... 쭉 출해다뭐 이런 식으로 해석해야 되는데 미국도 그만큼 중국을 견제하는 게 상황이 맞아요. 그런데 우리나라도 중국의 반도체를 수출하지만은 이 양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중국의 반도체를 수입한 나라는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 제재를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다가 뭐예요? 이렇게 미국이 제재를 하면은 중국에서 수입하는 반도체를 쓰는 나라들 있잖아요. 중국의 우호적인 나라들, 아 미국의 미국의 우호적인 나라들. 그런 애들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 걸 쓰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걸 쓰는 확률이 높다. 그러면 당연히 우리나라의 반도체 기업들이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이런 재료로 여러분들이 풀을 하셔야 된다. 자, 그리고 다음 걸 보면은 이번에 영국에서, 이 ARM이 영국 회사죠. 얘네가 낯싸게 상장을 했는데 엄청나게 올랐어요, 진짜. 지금 반도체가 안 좋다 이런 얘기가 나오지만은 얘가 상장하고 제대로 반도체에 대한 이좀 시그널을 보낸 거죠. 정말 이제부터 제가 누누이 말했지만은 하반기부터는 반도체를 우리가 진짜 잘 보아야 된다. 이 반도체 제로가 지금 너무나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사야 돼요. 하지만 문제는 뭐냐? 반도체 이 자체를 이제, 뭐 흔히 말하는 우리 삼성전자, 뭐 SK, 하이닉스, 뭐 이런 애들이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얘들을 살게 아니에요, 진짜. 뭘 사느냐 관련된 기업들을 사야겠죠 당연히 그러면은 여기서 삼성전자가 오르면은 어떤 게 수익을 받을까 큰 손들은 어떤 걸 담냐 이게 가장 포인트입니다. 자 삼성전자 우리가 들어가서 구만전자 만들어봐요. 이케아 20% 수익이요 지금부터는 맞죠? 20%도 못 먹어요. 그 너무나 느릴 거예요. 그런데 여기 관련된 장이 기업들 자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소부장 기업 반도체 소부장 기업 뭐냐? 소재, 부품, 장비 기업이에요. 얘들을 담아야지 우리가 제대로 된 수익을 벌수 있다. 삼성전자 10%올때 얘들은 30에서 50 최소 오릅니다. 진짜. 대장주가 되면 70, 100도 가겠지만은, 대장들이가, 대장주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아직까지는. 맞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 이 종목이 대장이 되면 진짜 제대로 먹는 거고, 대장이 안 되더라도 30%는 최소 먹을 거다. 이게 포인트에요. 여러분들. 맞죠? 그러면은, 자, 보세요. 삼성전자가 오를 수 있냐 이게 가장 포인트겠죠. 3분기부터 이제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반도체 업황이 계속 추락하고 이제 코로나를 딛고 이게 바닥을 찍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상황이 오겠죠. 맞죠? 그런데 문제는 요게 원형상 원형 상승형이라고 해가지고 반도체 업황에 대한 차트, 반도체 차트가 이렇게 변해 있어요 지금. 제가 하반기는 무조건 반도체를 주목해야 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근데 3분기부터 지나서 이제 4분기부터 재고 조정이 끝났습니다. 이제부터 싹다 생산이에요. 100% 생산한다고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냐? 큰 폭의 수익성 개선이 4분기에 찍힐 거다. 3분기까지는 특히 2분기까지는 엄청나게 하락했어요. 특성이 근데 3분기 어느 정도 회복세가 보이면서 4분기에는 영업익이 이3조 이상 나올 거다 이러면은 얘기가 다르다는 거죠 삼성전자가 이렇게 오르면은 수혜주는 당연히 더 많이 오르겠죠 어떤 거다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이 많이 오를 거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거 봐야 되는데 자 그런데 이런 재료를 여러분들이 찾아 봐야겠죠 근데 빨리빨리 캐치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맞죠 그런데 뭐예요 저는 소통방 에서 이런 걸다 알려드리고 있죠. 뭐 이런 주요 뉴스 거기에 대해서 뭐 진짜 괜찮은 종목도 알려드리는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장담하는데 제가 운영한 소통방만큼 퀄리티 있고 여러분께 잘 알려주는 소통방은 없어요 진짜 모든 사람들이 다들 그래요. 이런 소통방 지금까지 하나도 없고 지금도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제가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소통방이 어떻게 운영되는가. 자, 제가 소통 방을 두개로 운영하고 있어요. 어, 텔레그램과 카톡도 운영하고 있는데 우선은 텔레그램을 좀 먼저 설명 보여드리면은 진짜 항상 뭐 주요 뉴스 이렇게 올려드리고 근 뉴스 제료다 올려드리잖아요. 중요한 거. 근데 문제는요. 다른 텔레그램에서는 이걸 안 줘요. 뭐냐? 괜찮은 종목이 면 매수를 알려줘야겠죠. 그러니까 저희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은 여기 어제 매수 신호 어, 보시면은, 진짜 매수하라고 여러분께 추천주를 드립니다. 이렇게 막, 진짜, 이렇게 해서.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또 매수를, 이것도 다 수익 난 거인데, 어떻게 보면은, 진짜 증거가 다 남아있어, 제 채널에는. 보시면은, 진짜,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매도 했을 때 수익 나오고, 축하한다고, 어, 따라오시는 분들 축하드린다고, 보세요, 여러분들. 머큐리도 아까 보여드린 거, 매수 신호. 그러니까 근데 문제는 뭐예요? 다른 놈들 뭐 흔히 뭐소통방 운영한다면서 하는 놈들 그냥 뉴스 하나 딱띄워놓고 뭐하죠? 어 뉴스 띄워놓고 자기가 알려줬대요. 그리고 수익 난거이 수익 지금 얼마 올랐냐고? 아니 정확히 매수를 하라고 매수 신호를 주고 해야지 이거에 대한 수익률을 다른 사람들이 알지 사라고 한 말도 안 하고 그냥 뉴스 한개딱 띄워놓고 좋은 뉴스라고 이거 왜안 샀냐고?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한 놈들이 천지예요, 진짜. 맞잖아요. 이렇게 정확히 여러분들이 알수 있게 신호를 드려야지 뭐. 이걸 또 검증을 하지. 뭐 검증도 아무것도 안 돼요, 다들. 뭐소통방 같은 거 보면은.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알려 드리고. 그리고 뭐 간혹 가다가 또 제가 여러분들 보시라고 리포트도 올려 드립니다. 어떡하죠? 이제 보시면은 뭐 이제 삼성 뭐 전기 이런 거 치면요. 제가 리포트 여러분들 보시라고 이렇게 막 리포트를 막 올려 드려요. 이렇게 막. 그러니까 오셔 가지고 위에 여기 검색 버튼 있죠? 필요하신 종목, 어, 명, 입력하면요. 막 이렇게 파일이 올라올 겁니다. 그러면은 그거 보시고, 어, 리포트도 보고, 좀 리포트 보시면서 투자에 대한 좀 생각도 하시고, 보세요. 중요한 뉴스 알려드리고, 재료죠, 거의 그냥. 어떤 걸 주목해야 되는가. 그리고, 종목도 드려요. 종, 괜찮은 종목이 있으면 종목도 드리고, 하라고 아예 매수 신호를 드리, 신호를 여러분들 보시기 쉽리고 리포트 올려드리고. 이런 채널이 어디있어요 여러분들? 맞죠. 그래서, 어, 이 소통방은 제가 여러분들이 들어와서 눈팅만 하신, 눈팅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말 못해요. 그러니까 제가 올리는 자료만 바로바로 바로 보실 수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는 꼭 들어오시길 바랄게요, 진짜. 어, 그래서 또 하나 또 제가 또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다고 했죠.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는데, 요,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어, 이제 제 구독자 소통, 어, 매매방이라고 카톡방 운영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도 뭐예요, 여러분들? 제가, 여기, 여기서, 이 텔레그램에 나가는 거 내용 똑같아요. 근데 추가로 뭐죠 여기는 진짜 우리가 소통하는 방이에요. 모르는 거 질문하고, 맞죠? 모르는 거 질문하고, 뭐, 이제, 또, 특이상이나 이런 거 대화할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솔직히 여기 오면 자료 보기가 불편하죠? 맞아요. 사람들이 말하는 것 때문에 막 보시면은, 막말 많이 하십니다. 여기서. 말 많이 하세요. 여러분, 궁금한 거 많다고. 맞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좀 소통을 어, 하면서 재미있게 주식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들어오셔도 된다. 하지만 문제는 정말로 자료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기 때문에 이 거는 항상 텔레그램이 보기가 편하기 때문에 어, 텔레그램은 웬만 들어와 계시고 진짜 나는 좀 재미있게 소통하면서 카, 주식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어, 카톡방을 들어오셔도 되고 아니면은 둘다들어오시는 어, 것을 <laughs> 이것도 괜찮아요, 여러분들. 근데 문제는 뭐예요, 여러분들? 이거 들어온 방법은 뭡니까? 간단해요. 전화번호, 딴데 보면 문자 남기라고 하죠. 뭐 이상한 또 문자 남기면 영업 사원 전화가지고 뭐 사라 뭐 가입해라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전화를 왜 해요? 개인정보 털리게 맞잖아요. 문자 왜 남겨요? 그래서 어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보시면요, 그냥 여기 더 보기 누르면요. 바로 밑에 링크 있어요. 텔레그램 링크랑 카톡 링크 있어요. 그냥 그거 눌러서 바로 들어오시면 돼요. 진짜 요 동영상 보이시죠? 여기 나온 거인것처럼 간단해요. 들어온 거 정말 간단하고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좀 이렇게 간단하게 바로바로 바로 여러분들 개인정보 털린다는 없... 그, 말 표현보다는 개인정보 생각 안 하지도 어, 그냥 바로바로 바로 여러분들 왔다갔다 하셔도 되고 오셔서 눈팅 마시라고 그래야지 여러분들 어~ 진짜 이 정보를 보면서 투자를 잘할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어~ 드립니다. 아무튼 뭐 이렇게 이제 소통 방을여러분들들어와시기를 정말로 추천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제 제가 종목 분석해드려야겠죠. 을 자, 아까 제가 뭐랬어요? 일단 펜트론 뭐하는 기업입니까? 3들 3D 정밀정 3D 정밀공정 검사 3D 정밀공정 검사장비. 3D 들이그래 검사장비. 뭐 SMT 검사장비. 라고 뭐 있고 반도 반도체 검사 장비도 있고 2차 전지 검사 장비도 같이 하고 있죠. 그러니까 좀 다양한 사업 분야의 검사 장비를 이제 다루고 있는데 문제는. 여기로 막 가려고 할때 보니까 이 계좌가 보통 여러 가지 여러 사람들이 막 몰려야지 이제 급등을 하는 패턴이 보통이죠 근데 몇개 소수 계좌에서 얘 물량을 확 쓸어 담았던 계좌 저항에 포착돼서 이제 소수 계좌 관여 저항 포착이라는 얘기 나오면서 이제 작전 의심 종목으로 좀 현재 이름이 올라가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진짜 그래서 정말로 조심해야 될 종목 중에 하나예요 그 소수 계좌들이 갑자기 확 물량 털어버리면은 촛된다는 거예요, 진짜, 여러분들. 맞죠? 그래서 저는 지금 들어가는 거는 절대 저는 추천하자고 싶지는 않은데, 정말 들어가고 싶으면은 지금 들어가도 돼요. 대신 2만원 깨시면요 바로, 박스, 바로 빠져나오세요, 여러분들. 10% 손절 잡고, 맞죠? 올라가면, 두드리로 가면은 분명히 더빠져라갈 거예요. 그러면은 2만 9천원까지는 간단 말이죠. 아 28,000원 합시다. 28,000원. 좀더 안전하게. 그러면 지금 들어가서 28,000원에 먹고 나오면 수익 괜찮아요, 여러분들. 한25% 가까이 수익이 나오겠죠? 수익 구간은 나쁘지 않은 지점이에요. 근데 문제는 혹은 하필 또 들어가려는 이 지점이 아마 이 단기 지지이기 때문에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지금. 뭐 저한테도 들어갈 것 같아요. 근데 손절폭은 확실히 잡고 가셔라. 이거 팩트예요 진짜. 아무튼 뭐 그런 식으로 좀 가시면 될것 같고 어느 정도 물량 소화 이루어졌고 RSI의 과매수 탈출한 상태이기 때문에 뭐 지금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대신 손절은 2만 원 깨지면은 무조건 나오셔라 소수 계좌 관여 종목 과다 종목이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개들이한 방에 수익 신호 매물 던 던지면은 난리나요. 이미 여기서 조금씩 던지면서 요리를 했을 수도 있어요. 지금 이 정도 캔들을 보니까 어좀 장난질 좀한것 같기도 한데 한번더 장난질을 하기 빌어야 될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좀 가면 되는데 뭐 제가 손절폭 알려드리고 목표가 알려드리고 목표가 얼마예요? 28,000원 맞죠? 이렇게 말씀드려도 따라 못하신 분들은 주식하지 마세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분들은 이렇게 말도 어려운 분은 주식하시면 안 돼요. 진짜 어 그냥 은행에 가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간에 뭐 어려운 거 없죠. 제가 아까 이 소통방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저처럼 운영한 사람이 단한 명도 없습니다. 지금 여기서 지금 이 시향에 만들어진 채널 이런 거나 카톡 보면요. 저처럼 운영하는데 진짜 없어요. 리포트 써드려 다른 리포트 올려드려 종목 들여 뉴스 알려드려 거짓말 안쳐 다른 새끼들 뉴스 올리고 지가 종목 준 것처럼 얘기하는 새끼들 천진데 전화예 매수 신호라고 따로 분리해 주잖아요. 뉴스는 따로 주고 이렇게 투명하게 운영한 방이 어디 있습니까? 맞죠? 이만하면 꼭 들어오셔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